삶은 기쁨과 슬픔이 끊임없이 교차한다. 작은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리고 사소한 사건에도 기분은 요동친다. 그러나 기분은 바람과 같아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것일 뿐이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이 순간의 기분을 태도로 삼아버린다. 결국 관계를 잃고 스스로를 후회 속에 남겨두게 된다. 고대 로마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말한다. 외부의 일은 우리 손에 없으나 태도는 언제나 우리의 몫이다. 세상의 일은 당신이 바꿀 수 없지만 당신의 태도는 당신이 지킬 수 있다. 맹자 또한 가르쳤다. 측은지심은 본성의 싹이요. 그 싹을 키우면 인이 된다. 감정이 흘러가는 대로 두지 않고 그것을 선하게 길러낼 때 본성이 빛난다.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경고했다. 욕망과 분노가 곧 태도가 되는 순간 인간은 이성의 주인이 아니다. 기분에 끌려 태도를 잃는 것은 결국 자신을 잃는 일이다. 오늘 우리는 이 세 철학자의 가르침을 빌려 기분과 태도를 어떻게 구분하고 지켜야 하는지 살펴보고자 한다. 첫 번째, 기분은 흘러가도 태도는 남는다. 사람의 마음은 작은 자극에도 흔들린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기분이 상하고 뜻밖의 실패에 낙심한다. 그러나 감정은 바람처럼 흘러가고 오래 머물지 않는다. 남는 것은 그 순간 어떤 태도를 보였는가이다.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다. 바깥의 일은 내 뜻대로 할 수 없으나 마음의 자세는 우리의 몫이다. 세상은 바꿀 수 없지만 내가 어떤 태도를 선택할지는 언제나 나에게 달려있다는 가르침이다. 한 직장인이 상사로부터 억울한 평가를 받았다. 순간의 분노에 휘둘려 거친 말을 쏟아냈고 그 결과 신뢰와 관계가 무너졌다. 잠시의 기분은 사라졌으나 태도의 흔적은 오래 남아 삶을 무겁게 했다. 감정은 흘러가지만 태도는 남는다. 삶을 지탱하는 것은 순간의 기분이 아니라 선택된 태도다. 그러므로 당신은 늘 묻고 선택해야 한다. 나는 지금 기분을 남길 것인가? 태도를 남길 것인가? 두 번째, 분노는 한순간에 모든 것을 무너뜨린다. 분노는 인간이 가장 쉽게 무너지는 자리다. 한순간 치밀어 오르지만 남기는 상처는 오래간다. 잠시의 분노가 태도로 굳어질 때 관계와 삶은 금세 무너진다. 세네카는 경고했다. 분노는 잠깐이지만 그 해는 오래간다. 화는 사라지지만 그 결과는 삶을 갉아먹는 흉터가 된다는 뜻이다.
한 아버지가 자녀의 작은 실수에 크게 화를 냈다. 그날의 분노는 곧 가라앉았지만 아이의 마음에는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남았다. 부모의 말은 태도로 각인되어 아이의 성장에 그림자를 드리웠다. 사라지는 것은 기분이었지만 남는 것은 태도였다. 그 태도가 곧 관계를 규정하고 삶의 기억을 무겁게 만들었다. 그러므로 순간의 분노에 무너지지 마라. 화를 다스릴 때 관계가 지켜지고 삶은 다시 일어선다. 세 번째, 운명은 바꿀 수 없어도 태도는 바꿀 수 있다. 삶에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고난이 있다. 병이 찾아오고 실패가 닥치며 불운이 예고 없이 다가온다. 외부의 조건은 우리의 힘으로 어쩔 수 없다. 그러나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살아갈지는 언제나 우리의 몫이다. 세네카는 이렇게 가르쳤다. 운명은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으나 태도는 우리의 것이다. 삶의 조건은 바꾸지 못해도 마음의 자세는 바꿀 수 있다는 가르침이다. 오랜 병을 앓던 한 노인이 있었다. 그는 병을 원망하지 않고 매일 작은 기쁨을 찾으려 애썼다. 손주와 함께 웃고 가족과 대화를 나누며 하루를 감사히 보냈다. 그 태도는 가족에게 버틸 힘을 주었고 집안은 오히려 더 단단해졌다. 운명을 바꾸려 애쓸수록 마음은 고단해진다. 그러나 태도를 다스릴 때 고난은 오히려 인내와 성숙을 길러낸다. 운명을 탓하지 말고 마음을 다스려라. 그 태도가 당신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된다. 네 번째, 외부보다 마음을 지켜라. 사람들은 흔히 외부의 조건을 삶의 전부라 여긴다. 재산이 줄면 불행해지고 지위가 흔들리면 삶이 무너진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진짜 위험은 밖에 있지 않다. 마음을 잃는 순간에야 비로소 삶은 무너진다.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다. 세상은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지만 우리 자신은 우리의 뜻대로 된다. 외부는 바꿀 수 없어도 마음은 지킬 수 있다는 가르침이다. 한 사업가가 투자 실패로 전 재산을 잃었다. 처음에는 자책과 절망에 빠졌지만 그는 곧 마음을 붙들었다. 가족과 시간을 더 나누고 소박한 일상에서 다시 힘을 얻으며 삶을 세워갔다. 상황은 여전히 어려웠으나 그의 태도는 무너지지 않았다. 재산은 사라졌지만 마음은 단단해졌고 가족의 신뢰는 더 깊어졌다. 외부를 지키려 애쓰지 말고 마음을 먼저 지켜라. 마음을 붙드는 자만이 다시 삶을 일으킬 수 있다. 다섯 번째, 침착은 가장 큰 무기다.
삶의 위기는 언제나 예고 없이 찾아온다. 갑작스러운 사고, 예상치 못한 모욕, 뜻밖의 손실이 우리를 흔든다. 이때 마음을 잃는 자는 더 큰 혼란에 빠지고 마음을 붙드는 자는 길을 찾는다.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다. 분노는 스스로를 불태우지만 침착은 언제나 우리를 지킨다. 폭발하는 감정보다 침착한 태도가 삶을 지켜내는 가장 강한 무기라는 뜻이다. 한 운전자가 교통사고에 휘말렸다. 상대는 격렬하게 화를 냈지만 그는 침착하게 상황을 정리했다. 경찰과 보험사와의 절차를 차분히 밟아가자 문제는 빠르게 해결되었다. 흥분을 피한 덕분에 더 큰 갈등도 생기지 않았다. 침착은 단순한 성격이 아니다. 그것은 마음을 훈련하여 기분이 태도로 굳어지지 않게 하는 지혜다. 삶에서 침착은 방패이자 칼이다. 위기의 순간 그것을 지닌 자만이 끝내 무너지지 않는다. 여섯 번째, 선한 감정은 길러야 한다. 사람의 마음에는 여러 감정이 깃들어 있다. 그중 선한 감정은 작고 연약해서 쉽게 잊히기 쉽다. 그러나 그것을 지켜내고 길러낼 때 인간다움이 살아난다. 동양의 성인 맹자는 이렇게 말했다. 남을 가엽게 여기는 그 마음이 곧 인간다움의 시작이다. 작은 연민의 감정이 씨앗이 되어 사람을 따뜻하게 만드는 힘으로 자라난다는 뜻이다. 한 청년이 길에서 무거운 짐을 들고 힘겹게 걷는 노인을 보았다. 많은 이들이 그냥 지나쳤지만 그는 발걸음을 멈추어 짐을 들어주었다. 그 작은 행동은 노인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주변 사람들의 마음까지 움직였다. 연민의 감정은 보잘것없어 보였으나 행동으로 이어질 때 힘이 되었다. 그 마음 하나가 공동체를 흔들고 서로를 이어주게 한다. 선한 감정은 외면하지 말고 길러야 한다. 그것이 사람을 살리고 삶을 따뜻하게 만드는 힘이 된다. 일곱 번째, 연민은 사람을 움직인다. 연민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다. 그 마음은 행동으로 이어질 때 주변까지 변화시키는 힘을 지닌다. 작은 불씨가 모닥불이 되듯 한 사람의 연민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흔든다. 맹자는 인간에게 네 가지 씨앗이 있다고 했다. 그중 첫째가 바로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다. 그는 이 마음이 선의 뿌리가 되어 사회를 지탱하는 힘이 된다고 강조했다. 한 마을에 화재가 났을 때 한 청년이 먼저 나서 이웃을 도왔다. 그의 용기 있는 행동은 다른 이들에게 전염되었고 모두가 힘을 모아 집을 지켰다. 한 사람의 연민이 결국 공동체 전체를 움직인 것이다.
연민은 혼자 머무르지 않는다. 그 마음은 행동을 낳고 행동은 또 다른 마음을 불러낸다. 그러므로 연민은 약한 감정이 아니다. 그것은 사람을 움직이고 세상을 바꾸는 가장 강한 힘이다. 여덟 번째, 의로운 분노는 길러야 한다. 분노는 방향을 잃으면 삶을 무너뜨린다. 그러나 부당함을 보고도 아무 감정이 없다면 그것은 인간다움을 잃는 일이다. 바르게 길러진 분노는 정의를 세우는 힘이 된다. 맹자는 말했다. 의분은 정의를 세우는 싹이다. 사적인 화는 해롭지만 불의에 맞서는 분노는 사회를 지키는 도덕적 힘이라는 뜻이다. 한 청년이 거리에서 약자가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보았다. 대부분은 모른 척 지나쳤지만 그는 나서서 제지했다. 그 순간의 분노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정의를 지키려는 태도로 드러났다. 사사로운 분노는 자신을 무너뜨린다. 그러나 의로운 분노는 공동체를 바로 세우고 사람을 지켜낸다. 그러므로 분노를 무조건 억제하지 마라. 불의에 맞설 수 있는 분노만이 바른 태도로 길러져야 한다. 아홉 번째, 감정은 억누르는 것이 아니다. 사람들은 감정을 드러내면 약해 보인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속으로 삼키고 억누르며 차갑게 가려내려 한다. 그러나 억눌린 감정은 사라지지 않고 언젠가 더 큰 상처가 되어 돌아온다. 맹자는 가르쳤다. 마음의 싹을 기르는 자가 곧 어진 사람이 된다. 연민과 의분 같은 감정은 억압할 것이 아니라 바른 방향으로 길러야 한다는 뜻이다. 한 노인은 손주를 돌보며 피곤에 지쳐 짜증을 억눌렀다. 하지만 억누른 감정은 결국 터져 아이에게 날 선 말로 흘러나왔다. 그 뒤 그는 마음에 더 큰 후회를 안았다. 감정을 억누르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모습으로 새어나온다. 길러야 할 것은 억압이 아니라 감정을 바르게 다스리는 태도다. 감정은 숨기지 말고 올바른 길로 이끌어야 한다. 그것이 사람을 살리고 당신의 마음을 지키는 길이다. 열 번째, 따뜻한 마음은 태도를 바꾼다. 사람의 태도는 감정에서 비롯된다. 냉정한 마음은 차가운 태도를 만들고 따뜻한 마음은 부드러운 태도를 이끌어낸다. 따라서 마음을 어떻게 지키느냐가 곧 삶의 태도를 결정한다. 맹자는 가르쳤다. 사람의 본성은 선하다. 그 선한 마음을 지키면 삶은 부드럽고 평화롭게 흐른다는 뜻이다.
한 가족이 오랜 갈등 끝에 등을 돌렸다. 하지만 어느 날 어머니가 아들의 손을 잡으며 작은 미소를 건넸다. 그 따뜻한 마음 하나가 굳었던 태도를 풀었고 가족은 다시 대화를 시작할 수 있었다. 마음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관계가 바뀐다. 따뜻한 감정은 곧 태도를 바꾸고 삶을 새롭게 세운다. 그러므로 마음을 따뜻하게 지켜라. 그 마음이 당신의 태도를 바꾸고 태도는 당신의 인생을 바꾼다. 11번째, 충동은 이성을 무너뜨린다. 사람은 순간의 충동에 가장 쉽게 흔들린다. 분노와 욕망은 갑자기 치밀어 올라 이성을 삼켜버린다. 그때의 선택은 삶 전체를 뒤흔들 수 있다. 냉정한 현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욕망과 분노가 이성을 다스릴 때 인간은 더 이상 자기 주인이 아니다. 충동에 끌려 사는 삶은 결국 스스로를 잃는다는 경고다. 한 가장이 사업 실패 후 분노를 참지 못하고 가족에게 화를 퍼부었다. 그의 분노는 잠시였으나 가족의 마음에 남은 상처는 길었다. 가장의 말은 충동이 만든 태도가 되어 신뢰를 무너뜨렸다. 충동은 불씨와 같아 한순간에 모든 것을 태운다. 이성이 무너지는 순간 삶은 쉽게 흔들리고 관계는 금세 무너진다. 그러므로 충동을 경계하라. 이성을 붙드는 자만이 자신을 지키고 삶의 주인으로 선다. 12번째, 욕망은 불만족의 태도를 만든다. 사람은 무언가를 얻어도 곧 더 큰 것을 바란다. 만족은 짧고 곧 허전함이 찾아온다. 그 허전함은 불안한 기분이 되고 결국 태도를 흔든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욕망은 채워도 곧 다시 고갈된다. 그의 말은 욕망이 사람을 끝없는 결핍 속에 가두고 평온한 태도를 빼앗아간다는 뜻이다. 한 가장이 더 큰 집과 더 많은 재산을 원했다. 원하는 것을 얻는 동안은 기뻤지만 곧 더 큰 허전함이 찾아왔다. 그는 늘 조급하고 예민한 태도로 가족을 대했고 가정은 평안을 잃었다. 욕망은 단순한 갈망이 아니라 태도를 바꾸는 힘이다. 그것이 자라면 삶 전체가 불만족의 그림자로 물든다. 그러므로 욕망을 줄여라. 욕망을 다스릴 때만이 태도는 평온을 지키고 당신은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는다.
13번째, 분노는 가장 어리석은 무기다. 분노는 순간에는 힘처럼 보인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 무기는 자신을 찌르는 칼이 된다. 이성을 잃은 분노는 상대를 꺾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을 무너뜨린다. 쇼펜하우어는 경고했다. 분노는 언제나 나를 해치는 칼이다. 상대에게 휘두르는 것 같지만 결국 상처 입는 쪽은 자신이라는 뜻이다. 한 이웃이 밤늦게 큰 소리로 다투는 소리에 화가 나 찾아가 욕설을 퍼부었다. 순간은 속이 시원했지만 그날 이후 두 집은 얼굴조차 마주치지 않았다. 마을 안의 평화는 깨졌고 이웃 간의 신뢰는 다시 회복되지 않았다. 분노는 언제나 돌처럼 무겁게 마음에 남는다. 그 돌을 쥐고 있는 한 관계도 삶도 무너질 수밖에 없다. 분노를 무기로 삼지 마라. 이성을 붙드는 자만이 스스로를 지키고 삶을 길게 이어간다. 14번째, 충동에 끌리면 관계가 무너진다. 사람은 충동에 휘둘릴 때 가장 가까운 이와 다투게 된다. 순간의 말과 행동이 관계를 무너뜨리고 오래 쌓아온 신뢰를 허물어버린다. 충동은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인간관계 전체를 흔드는 불씨가 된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충동에 휘둘리는 자는 자기 자신만 잃는 것이 아니라 곁의 사람도 잃는다. 감정이 태도로 굳어질 때 그것은 사랑하는 이를 가장 크게 상처 입힌다. 한 부부가 사소한 문제로 다투었다. 남편은 충동에 못 이겨 거친 말을 던졌고 아내는 깊은 상처를 입었다. 다툼은 금세 끝났지만 그 말은 마음속에 오래 남아 두 사람의 거리를 멀어지게 했다. 관계는 충동에 가장 쉽게 무너진다. 말은 사라져도 상처는 남고 태도는 기억으로 각인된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충동을 다스려야 한다. 관계를 지키는 길은 순간의 기분이 아니라 절제된 태도에 있다. 15번째, 욕망을 줄일 때 자유로워진다. 사람은 원하는 것이 많을수록 불안하다. 더 가지려는 갈망은 끝이 없고 그 불안은 곧 태도로 굳어져 삶을 무겁게 만든다. 욕망이 크면 클수록 마음은 조급해지고 태도는 날카로워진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욕망을 줄이는 자가 가장 자유로운 자다. 소유가 아니라 절제가 인간을 편안하게 하고 삶을 평온하게 한다는 뜻이다. 한 사람이 늘 소비와 소유에 집착했다. 새 물건을 살 때는 기뻤지만 곧 허전함이 찾아왔다. 그러나 불필요한 욕망을 줄이고 생활을 단순하게 바꾸자 마음은 훨씬 가벼워졌다. 그의 태도는 여유로워졌고 관계도 따뜻해졌다.
욕망은 사람을 채우는 듯 보이지만 실은 자유를 빼앗는다. 욕망을 줄이는 순간 마음은 평온을 되찾고 태도는 부드러워진다. 삶을 단순하게 하고 욕망을 줄여야 한다. 그럴 때 비로소 당신은 감정의 노예가 아니라 자유로운 주인이 된다. 16번째, 이성은 가장 단단한 방패다. 삶은 끊임없이 감정의 파도를 몰고 온다. 분노와 욕망, 슬픔과 불안은 언제든 마음을 흔든다. 그러나 그 모든 파도를 막아내는 힘은 이성이다. 세네카는 태도를 지키라고 했고, 맹자는 선한 감정을 키우라 했다. 쇼펜하우어는 충동을 경계하라 했다. 세 철학자의 가르침은 결국 한 곳으로 모인다. 이성은 감정을 다스리고 태도를 세우는 가장 단단한 방패라는 것이다. 사람이 이성을 붙들면 감정은 태도가 되지 못한다. 마음은 요동치되 태도는 단단히 서 있을 수 있다. 그러므로 순간의 기분이 아닌 이성으로 다스린 태도를 선택하라. 그 방패가 당신을 지키고 삶을 무너지지 않게 한다. 17번째, 스스로의 주인이 되라. 감정의 노예가 되는 삶은 늘 불안하다. 기분에 끌려 말하고 충동에 밀려 행동하면 결국 자신을 잃는다. 그러나 태도를 지킨 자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 세네카의 태도, 맹자의 선한 마음, 쇼펜하우어의 경계는 모두 같은 길을 가리킨다. 그 길은 곧 자신을 주인으로 세우는 길이다. 감정은 흘러가지만 태도는 남아 삶을 만든다. 삶을 다스리는 자는 외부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다. 당신이 스스로의 주인이 될 때 감정은 도구가 되고 태도는 힘이 된다. 그러므로 순간의 기분에 끌리지 말고 이성으로 다스린 태도를 세워라. 그때 당신은 더 이상 감정의 노예가 아니라 삶의 주인으로 서게 될 것이다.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며 삶은 언제나 감정의 파도 속에 있다. 기쁨과 슬픔, 분노와 욕망은 예고 없이 찾아와 마음을 흔든다. 그러나 그 감정을 그대로 태도로 굳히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의 주인이 아니라 감정의 노예가 된다. 세네카는 우리에게 태도의 중요성을 일깨웠다. 세상은 내 뜻대로 되지 않지만 내 마음은 언제나 내 뜻대로 다스릴 수 있다 했다. 삶의 조건은 흔들려도 침착한 태도를 지킨 자는 무너지지 않는다. 맹자는 마음속 선한 감정을 길러야 한다고 가르쳤다. 남을 가엽게 여기는 작은 마음이 인간다움의 시작이며 그것을 지킬 때 우리는 따뜻한 사람이 된다.
억누른 감정은 상처가 되지만 길러낸 감정은 태도를 바꾸고 세상을 움직인다. 쇼펜하우어는 충동과 욕망을 경계하라 했다. 순간의 충동에 휘둘리면 관계는 무너지고 욕망에 끌리면 태도는 늘 불안해진다. 그러나 욕망을 줄이고 이성을 붙드는 자는 감정의 노예가 아니라 자유로운 주인이 된다. 세 철학자의 가르침은 서로 다른 듯 보이나 한 지점을 향한다. 기분은 흘러가고 태도는 남는다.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태도는 무너지고 삶은 흔들린다. 그러나 이성을 붙들고 태도를 세운 자는 어떤 고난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다. 삶은 감정의 연속이지만 당신이 순간의 기분을 흘려보내고 항상 올바른 태도를 선택하고자 노력한다면 그 삶은 단단히 서게 될 것이다. 결국 스스로의 주인이 된다는 것은 외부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